미명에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달려나온 모든 성도님들 위해 새벽에 도우시고 새벽에 말씀하시고 새벽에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입을 닫고 기도만 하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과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역사로 가득한 인생이 되려면 다른 거 없습니다. 문제 만날 때 이거를 꼭 기억하시되 평생에 기억하셔야 됩니다. 입 닫고 기도만 하시면 됩니다. 문제를 만날 때에 입을 꼭 닫고 기도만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문제를 만날 때에 문제 만났다고 입 열고, 광야 만났다고 입 열고, 내 인생의 골짜기 만났다고 입 열고, 가정의 문제 만났다고, 교회 문제 만났다고 내 입을 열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참 신기하지요. 사단이 혀를 그네 삼아서 널뛰기를 합니다. 영적으로 걱정이 되어서 입 열고, 근심이 되어서 입 열고, 염려가 되어서 입을 여는데, 입을 여는 순간 사단이요, 그 혀가 사단의 놀이터가 되고 그 직분자의 입이 사단의 장난감이 되어가지고 그 인생이 쑥대밭이 되고 그 가정이 쑥대밭이 되고 그 교회가 쑥대밭이 되고 여러분 쑥대밭이 되어버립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문제 만나잖아요. 입 꼭 다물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세요? 올 때에는 그 문제가 인사를 하는데 갈 때에는요, 인사도 없이 사라져버립니다. 여러분, 평생에 예수의 종으로 사실 때에 예수의 은혜가 가득한 인생, 예수의 역사가 가득한 인생, 예수의 영광이 가득한 인생이 되려면은요, 문제 만날 때에 이거 하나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입 닫고 기도만 하시면 됩니다. 근데 똑똑한 분일수록 얼마나 말이 많아지는지. 근데 여러분, 문제가 같은 문제가 있나요? 다 다른 문제인데, 아니 내가 볼 때는 이게 답인데 저 사람이 볼 때는 저게 답이라니까요. 그런데 내 답대로 안 한다고 입을 열기 시작하잖아요. 열 명이면 열 명이 답이 다른데, 백 명이면 백 명이 답이 다른데 그 답이 정답이 될 수 있나요? 내가 볼 때만 정답이라니까요. 하나님이 일러주시는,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그 문제가 해결되어지는데, 인간의 눈, 인간의 지혜, 인간의 논리, 인간의 계획, 인간의 똑똑함으로 문제를 접근하니 입만 열면 문제가 복잡해지고 말만 하면 문제가 꼬이기 시작하고. 여러분, 오늘 본문에 저 십칠 장이요. 욥이 친구들의 말에 대하여서 대답하고 친구들의 말에 대해서 대답을 하기 시작하는데, 여러분, 어, 좀 잠시 후에 십칠 장을 볼 터인데 십팔 장 욥이 자기 마음을 열고 자기 속사정을 이야기하고 자기 형편을, 자기 지금 감정을 이야기를 했더니 그 말을 들었던 친구들이 뭐라고 말을 하는가? 저 십팔 장 이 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한 장을 건너가서 욥의 말을 듣고 났던 욥의 친구들, 믿음의 친구들이지요. 신앙의 친구들이죠. 유유상종이라고. 여러분, 믿음이 큰 분들은 믿음이 큰 분들과 어울립니다. 거부들은 거부들과 어울립니다. 여러분, 사장님은 사장님과 어울립니다. 왜요? 영의 세계나 육의 세계나 유유상종입니다. 그래서 저 기도 많이 하는 분들은 기도 많이 하는 분들과 어울려요. 근데 욥의 친구들이, 욥이 그렇게 믿음의 사람이었으니까 욥이 불신자들을 함부로 사귀고 세상적이고 세속적인 사람을 사귀었겠습니까? 믿음 좋은 사람들을 친구로 사귀었겠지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욥이 참았다가 아내에게도 하지 못한 말, 배우자에게도 하지 못한 말을 입을 열고 했더니 그 말을 듣고 친구들이 뭐라고 하는가? 십팔 장 이 절 보십시다.
네가 어느 때에 말이 끝나겠느냐? 아휴, 오랜만에 멀리서 온 친구에게 마음을 열고 속사정을, 자기 감정을 이야기를 했더니 친구들이 하는 말이 말이 길다는 겁니다. 말이 많다는 겁니다. 어느 때야 네 말이 끝나겠느냐? 그리고 저 친구들이 이 절 한번 볼까요? 함부로 말하지 말고 뭔가를 좀 깨닫고 나서 이야기를 하라는 거예요. 참, 삼 절 보시겠습니까? 친구가 욥이 한 말을 듣고 분을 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삼 절 보시겠습니다. 네가 우리를 무슨 짐승으로 아느냐? 이 팔, 저 사 절 보시겠습니다. 너 왜 그렇게 화를 내면서 말하냐? 아유, 이 사 절 울분을 터뜨리며 자기 자신을 찢는 사람아, 너 때문에 땅이 버림을 받겠느냐? 바위가 그 자리에서 옮겨지겠느냐? 지금 욥이 십칠 장에 보면은 욥이 무슨 말을 하느냐? 저 십칠 장 일 절입니다. 나의 기운이 쇠하였으며 나의 날이 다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구나. 저 육 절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백성의 속담거리가 되게 하시고 그들이 내 얼굴에 침을 뱉는구나. 저 십일 절입니다. 나의 날이 지나갔고 나의 계획, 나의 마음의 소원이 다 끊어졌다. 이제 모든 것이 끝났고 이제 모든 것이 지나가버렸다는 겁니다. 이제는 회복되어지고 이제는 어떻게 문제가 풀어질 기미가 아무것도 없다. 욥이 자기의 상황, 자기의 현실을 보면서 욥이 절망을 하는데 십삼 절 보시겠습니다. 내가 스올이 내 집이 되기를 희망하여, 이 무덤을 말합니다. 내 침상을 흑암에 펴놓음에 무덤에게 너는 내 아버지라, 구더기에게 너는 내 어머니 내 자매라 할지라도 나의 희망이 어디 있으며 나의 희망을 누가 보겠느냐. 우리가 흙 속에서 쉴 때에는 희망이 스올의 문으로 내려갈 뿐이니라. 희망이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이제 내 인생, 내 가정, 내 집안 가운데는 절망밖에 없고 죽음밖에 아무것도 없다. 욥이 탄식을 하면서 오늘 십칠 절 말씀에 욥이 큰 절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절망을 하면서 삼 절 보시겠습니까? 삼 절 하반절입니다. 나의 손을 잡아줄 자가 누구리이까? 십칠 장 삼 절입니다. 욥이 그 절망, 그 낙담 가운데 하나님을 향하여, 친구들을 향하여 이렇게 비명을 지릅니다. 어느 인생이 있어서 내 손 한번 잡아줄 리가 있겠습니까? 친구가 있는데 손을 잡아주질 않습니다. 직분자들이 있는데 손을 잡아주질 않아요. 배우자가 있는데 손을 잡아줄 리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저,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문제를 만나잖아요. 광야를 만나고 골짜기를 만나서 답이 없는 문제를 만날 때, 내 인생이 그럴 때, 내 가정이 그럴 때, 내 교회가 그럴 때, 내 사업장이 그럴 때, 여러분, 사람들에게 절대 입 벌리지 마세요. 자기 문제도 해결 못하면서 여러분, 여러분들이 입 벌리는 그 상대편은 자기 신앙 해결하나요? 자기 인생 해결하나요? 자기 가정 문제 해결하나요? 아니요, 아니요. 자기 인생도 해결하지 못하는 사람이요, 남의 인생에 대해서는 얼마나 쉽게 말하고, 남의 가정에 대해서 얼마나 쉽게 말하고, 교회에 대해서 얼마나 쉽게 이야기하는지 아세요? 자기 신앙생활도 제대로 못하면서 말은 얼마나 잘하고 쉽게 하는지. 오늘 저 십팔 장의 친구들이 욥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말이 너무 길다는 거예요. 너는 깨달지도 못하는 말을 하고 너는 우리를 정, 짐승으로 보느냐. 너 왜 그렇게 화를 내면서 이야기를 하느냐고. 지금 욥이 마지막 절망, 마지막 죽음을 앞두고 나한테 손잡아 줄 리가 아무도 없나이다 마지막으로 외치고 있는데, 그 소리를 들으면서 욥의 친구들이 말이 너무 길고 왜 그렇게 화를 내면서 이야기를 하느냐고. 여러분, 문제를 만날 때 저와 여러분들이 그 문제를 풀기를 원하시면은요, 입 꼭 다물고 하나님에게 엎드셔야 됩니다. 그래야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봅니다. 그러지 않으면은요, 내 입을 사람에게 열고 내 입을 직분자에게 열고 내 입을 친구에게 열잖아요. 쓸데없는 말, 쓸데없는 소리, 쓸데없는 소문, 아무런 영향가 없는 이야기들만 말 잔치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문제가 가면 갈수록 더 복잡해집니다. 가면 갈수록 문제가 더 혼란스러워지고요. 문제가 꼬이기 시작하는데, 한 사람에게 이야기를 하면은 한 번 문제가 꼬이는데 열 사람에게 이야기하면 열 번 문제가 꼬이고 백 사람에게 이야기하면 문제가 백 번이 꼬여버립니다. 이거, 이걸 누가 해결하겠습니까? 한 사람에게 문제 이야기를 해도 한 번 꼬이는데 백 사람에게 이야기했으니 이거, 이거 여러분, 문제를 만나잖아요. 입 꼭 다물고 기도만 하시면 됩니다. 입 여는 순간 문제는요, 복잡해지고 꼬여가기만 시작합니다. 저와 여러분들 꼭 부탁을 드립니다. 문제를 푸는 인생이 되려면, 문제를 해결해내는 인생이 되려면 입 닫고 기도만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욥이 절망 가운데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을 비웃고 조롱하는 친구들을 향하여서 이제는 욥이 저주를 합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욥의 친구들의 이야기를 욥이 뭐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가? 이 절 보시겠습니다. 나를 조롱하는 자들. 이 절 하반절입니다. 그들이 나를 자꾸 충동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제 고백을 합니다. 저 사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가리어서 깨달지도 못하는 말을 지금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들이 지금 친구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가? 오 절 보시겠습니까? 보상을 얻으려고 친구를 비난하고 있다는 겁니다. 저 그래서 사 절 하반절 보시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이렇게 소리 지릅니다. 친구들을 절대로 높이지 말라는 겁니다. 오 절입니다. 친구들의 자녀손들의 눈을 멀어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어휴, 처음에는 어떻게 좋은 이야기가 오고 가고 하다가 지금 말이 길어지고 말이 많아지잖아요. 어떻게 되어지고 있습니까? 서로가 서로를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욕하고 서로가 서로를 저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은 많고 말은 길어질수록요, 백해무익합니다. 백해무익합니다. 사람에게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사람에게 무슨 선한 소리를 들을 수가 있겠습니까? 자기에게 잘해주면 좋은 사람이고 자기에게 못해주면 나쁜 사람이라고 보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인데, 이게 이게 우리의 본성인데 무슨 거기서 선한 것이 나오겠습니까? 여러분, 문제 만나면 입 꼭 다물고 기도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요, 하나님이 그 문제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이 그 문제에 개입하시면은요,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거를 가리켜서 간증이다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작은 보리떡 다섯 개, 천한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남자만 오천 명, 여자와 아이들까지 무슨 수로 먹일 수가 있겠습니까? 성경에 보니까 날은 이미 저물었고 가진 돈은 없고 사람은 많고 있는 곳은 광야인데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까? 그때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것 내게로 가져와라. 우리가 붙잡고 있으면은요, 말거리입니다. 그런데 주님에게 가지고 가면은 그거 역사거리가 됩니다. 사람 의지하지 마세요. 사람에게 기대하지 마세요. 사람에게 저 손 벌리지 마세요. 사람을 이렇게 의지하고 사람 기대하잖아요. 부모 자식 지간에도 섭섭해져요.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친구지간에도 섭섭해지고요, 동역자끼리도 섭섭해지고 직분자끼리도 섭섭해집니다. 여러분, 부모, 저 부부지간에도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기대하는 것만큼 배우자가 해주나요? 못 해주죠. 그러면은 그때부터 섭섭병이 듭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병은요, 섭섭병이에요. 섭섭병이 들어오면은 약이 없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본문에 욥과 욥의 친구들의 말을 보세요. 끝이 없이 이어져요. 우리가 십칠 장을 지금 읽고 있는데 사십이 장까지 끝이 없이 이어집니다. 저와 여러분들 인생을 살 때에 말 가지고 사는 종들이 있고 기도 가지고 사는 종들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내가 말 가지고 사는 종이 아니라 기도 가지고 사는 종이 되리라 하나님 앞에 작정을 해버리셔요. 그래서 기도의 역사가 많은 예수의 착한 종들, 충성된 종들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